황선홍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그대로 만회골 기록합니다. 자, 이 득점으로 상황을 개선할 가능성을 조금은 찾았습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정확한 크로스.
네, 정확합니다. 멋진 헤딩골입니다.
헤딩골 들어갔어요.
아, 좋습니다.
던집니다. 리턴 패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그대로. 아, 기술적으로 기가 막힌 골이군요.
이야, 정말 엄청난 득점 나왔습니다. 저게 지금 안 들어갈 것 같았던 슈팅인데 저게 들어가 버리네요.
아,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네.
팀 코리아 황선홍, 안정환, 슛! 아, 손흥민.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이 리바운드 된 볼인데 타이밍이 기가 막혔습니다.
점수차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삼 대 영으로 리드하고 있습니다. 팀 코리아 안정환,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들어갑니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팀 코리아 황선홍, 가운데 지원 가능한 선수가 있습니다.
자, 연결되나요?
헤더! 팀의 첫 번째 슈팅이 득점으로 연결됩니다.
야, 쾌조의 출발이네요. 경기 굉장히 쉽게 풀어갈 수 있겠습니다. 네, 정말 대...
팀 코리아 안정환, 손흥민,
자, 슈팅까지 가나요?
한 골 앞서 나갑니다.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에 두 번째 골 문 앞으로 올립니다.
아, 역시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아, 완벽하네요. 타이밍 그리고 헤딩 임팩트가.
손흥민, 이재성,
자, 잘.
좋은 기회! 팀의 리드를 안기는 멋진 골입니다. 멋진 피니시입니다. 아주 기교 있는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저 선수 역시 기교 있는 슈팅이 제...
이 대 일입니다. 중원에서 좋은 인터셉트입니다.
네, 중앙에서의 저런 좋은 인터셉트가 계속 나와야 됩니다.
골키퍼 막발리 슈팅 득점합니다. 반지의 제왕 안정환의 골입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